귓가에 넘치는 바다 눈을 감고 느낀다. 난 자리에 가만히 앉아 항해하는 법을 알아. 뱃노래 뱃노래 외로움을 던지는 노래 메꾸게 메꾸게에 파도를 넘어야 하나. 소금기 머금은 바람 입술 겉을 적신다. 난 손발이 모두 묶여도 자유하는 법을 알아. 뱃노래 뱃노래 외로움을 던지는 노래 메꾸게 메꾸게에 파도를 넘어야 하나. 귓가에 넘치는 바다 눈을 감고 느낀다. 난 자리에 가만히 앉아 항해하는 법을 알아. 뱃노래 뱃노래 외로움을 던지는 노래 메꾸게 메꾸게에 파도를 넘어야 하나.
소금기 머금은 바람 입술 겉을 적신다. 난 손발이 모두 묶여도 자유하는 법을 알아. 뱃노래 뱃노래 외로움을 던지는 노래 메꾸게 메꾸게에 파도를 넘어야 하나. 나의 밤이 또 가기 전에 내게 말을 걸어줘. 이 머문 손길에 이제 나를 가득 담고서 너의 밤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도 내게 말해줘. 그 말의 무게를 내가 느낄 수가 있도록 더 많이 나를 또 바라봐줘. 내일이 되면 다 잊어도 난 이 품 안에 가득 안아줘. 날 사랑해줘 너의 날보다. 이제 우리 또 다시 너의 기억들을 두고서 이 밤의 손끝에 지난 생각들을 지우고 어떤 마음이 또 너를 괴롭히는지도 말해줘. 새까만 밤속에 우릴 덮을 수가 있도록 더 나를 많이 또 바라봐줘. 내일이 되면 다 잊어도 난 이 품 안에 가득 안아줘. 날 사랑해줘 너의 날보다. 다, 다. 일부러 몇 발자국 물러나 내가 없이 혼자 걷는 널 바라본다. 옆자리 여전한 너의 풍경, 흑백거리 가운데 넌 뒤돌아본다. 그때 알게 되었어. 난 널 떠날 수 없단 걸. 우리 사이에 그 어떤 힘든 일도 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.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사랑이라는 이유로 서로를 포기하고 찢어질 것 같이 아파할 수 없어 나. 두세 번 더 길을 돌아갈까. 적막 짙은 도로 위에 걸음을 포갠다. 아무 말 없는 대화 나누며 주마등이 길을 비춘 먼 곳을 본다. 그때 알게 되었어. 난 더 갈 수 없단 걸. 한 발 한 발 이별에 가까워질수록 너와 맞잡은 손이 사라지는 것 같죠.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사랑이라는 이유로 서로를 포기하고 찢어질 것 같이 아파할 수 없어 난. Oh, oh, oh. 어떻게 내가 어떻게 너를 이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 내가 어떻게 너를 이 우리 바다처럼 깊은 사랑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리는 게 이별일 텐데.